안녕하십니까. 솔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재활의학과 전문의 배중현이라고 합니다. 현재 대한빙상경기연맹에서 의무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빙상 종목에서의 상지 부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빙상 경기에서의 상지 부상은 먼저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아이에스유 자료를 살펴보면 발생률은 하지보다 낮, 낮은 것으로 되어 있고 주로 충돌로 인한 타박이나 염좌가 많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별로는 피겨에서 가장 많은 부상이 있었고 그 뒤를 쇼트트랙 그리고 스피드에서 가장 부상이 적었습니다. 피겨에서는 연습 중 부상이 더 많았고 쇼트트랙과 스피드는 경기 중에 부상이 더 많았습니다. 부상의 위치를 조금 더 세분화해서 살펴보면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시즌에서는 피겨에서 상지 부상 열 건, 쇼트에서 아홉 건, 스피드에서 한 건, 그리고 십구, 이십 년도에서는 피겨에서 여섯 건, 쇼트에서 세 건, 그리고 스피드에서는 상지 부상은 없었습니다. 아래쪽에서 보시는 하지 부상보다 굉장히 빈도수가 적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평창올림픽에서 이 중에 어깨 부상에 대한 자료입니다. 총 어깨 부상 열네 건이 있었는데 모든 종목을 통틀어서 열네 건이 있었는데 이 중에 피겨와 스피드가 각 한 건씩 있었고 특이하게도 어깨 회전근개, 우리가 힘줄이라고 부르는 그런 회전근개의 과사용 부상이 각 한 건씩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소치올림픽 자료입니다. 다른 설상 종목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발생률을 보이고 있고 역시나 앞에서 살펴봤던 자료와 마찬가지로 피겨가 가장 발생률이 높았습니다. 피겨의 부상 스무 건 중에 세부적으로 보면 열다섯 건이 다쳐서 생긴 외상 상황이었고 많이 써서 생긴 부상, 과사용 부상은 그 중에 다섯 건이었습니다. 이천십 년도 올림픽까지 가보면 부상 사십칠 건 중에 어깨가 두 건, 팔꿈치 두 건, 손목 두 건, 손 네 건 이런 분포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 보면 미국의 내셔널 대회 이백팔 명의 선수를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면 경기 전에 어떤 부상이 있는지 의무 기록을 받아서 확인했을 때 상지 중에 어깨만 열아홉 건이 있었고 대회 진행 기간 중에 부상 분포를 보게 되면 어깨가 제일 많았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자료에서 알 수 있었던 것은 페어 부문에서 파트너를 강하게 들거나 던지는 동작에서 부상이 많이 발생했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서 피겨 주니어 국제대회 다섯 개를 연구를 했을 때 어깨 탈구가 다섯 건, 그리고 다른 유형의 골절, 특히 상지 팔 쪽, 그리고 손목, 손가락 부상 이런 식의 다쳐서 생긴 외상 상황이 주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지의 과사용 부상, 많이 써서 생긴 부상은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이천 년도 월드컵 참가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특이하게 어, 어깨 탈구, 어깨가 빠진 것이죠. 이 부분이 부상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훈련 중 부상에서는 손목과 손의 골절이 가장 많았습니다. 여태까지 여러분들께 각종 국제대회에서 나타났던 부상들의 분포를 보여드렸습니다. 종목의 특성상 하지 쪽의 부상이 훨씬 많고 상지 쪽의 부상은 상대적으로 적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지 중에서도 특히 어깨 부분의 부상을 좀 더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후의 내용으로 어깨 부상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추가적으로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어깨의 구조와 움직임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깨는 견갑골, 쇄골, 그리고 팔뼈, 상완골이라는 이 세 가지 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뼈를 이어주는 각종 인대들과 그리고 관절 주머니, 그리고 이 관절 주머니 속에서 여러분들 물통에 보면은 물이 새지 말라고 이렇게 고무링 같은 걸 끼우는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여기 고무링처럼 들어가 있는 관절 와순이라는 녀석이 문제를 많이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둘러싸고 있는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네 가지의 중요한 근육이 있습니다. 회전근개라고 하는데 견갑하근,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이라는 이 네 가지 근육이 어깨를 안정화시켜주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어깨의 움직임과 안정화에 관여하는 근육들은 삼각근, 승모근, 견갑거근, 능형근, 소흉근, 전거근, 운동을 많이 하신 선수분들이시라 그러면 이 근육들을 어디에 있는지, 어떤 운동을 해야 이 근육이 발달하는지에 대해서 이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어깨는 이처럼 굉장히 다양한 근육들이 어깨를 안정적으로 움직이게 잡아주면서 큰 힘을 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훈련을 하셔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 제가 그림을 넣어놨는데 어깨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물개 코 위에 안정적으로 올라가 있는 공을 상상하시면 됩니다. 물개 코 위에서 공이 균형을 잡기 위해서 안정화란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안정화의 개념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정적 안정화와 두 번째 동적 안정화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정적인 안정화는 말 그대로 인대라든지 관절낭, 관절와순 등과 같이 고정되어 있는 구조물에 의해서 단단하게 잡아지는 그런 힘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동적 안정화의 개념은 주로 근육에 의해서 발생되는 것을 말을 하는데, 어깨가 가만히 있을 때 안정적으로 있는 것보다도 이렇게 움직이는 동안에도 물개, 말씀드렸던 물개 코 위에서 안정적으로 팔뼈가 올라가 있어야 됩니다. 어떤 동작을 하면서도 이것을 유지할 수 있는 것, 이걸 동적 안정화의 개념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안정, 동적 안정화에 관여하는 근육 중에 가장 중요한 근육이 앞에서 말씀드린 회전근개 근육입니다. 그리고 이 근육의 힘이나 어떤 지구력, 민첩성 여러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근육 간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네 가지 회전근개 근육이 서로 앞에서 당겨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그 근육의 균형이 맞는 것이 가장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어깨를 바깥쪽으로 돌리는 외전 근육, 어깨를 안쪽으로 돌리는 내전 근육의 근력의 비율을 가지고 우리가 이 근육이 얼마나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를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뻣뻣해지기 쉬운 근육이라고 넣어놨는데, 여러분들이 보통 알고 계시는 아, 근육이 뻣뻣해, 근육이 긴장도가 높아, 이런 근육은 본인 근육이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상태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근육의 특징은 눌렀을 때 아픈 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어, 어깨를 누르면 당연히 아픈 거 아닌가? 건강하고 좋은 몸, 그리고 운동을 할 준비가 된 몸은 우리가 어지간히 센 힘으로 눌러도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들고 부드러운 느낌이 나야 좋은 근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견갑거근, 능형근, 그리고 소흉근 등이 이런 긴장도가 많이 올라가면서 뻣뻣해지기 쉬운 근육이라고 생각하시고, 보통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마사지 볼이라든지 다양한 기법들을 통해서 이런 근육들을 집중적으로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노력들을 이미 하고 계실 겁니다.
한 가지 개념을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견갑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주로 이제 어깨 부상의 경우에는 야구라든지 라켓을 가지고 하는 스포츠들에서 많이 발전을 했는데, 우리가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견갑뼈의 면보다 뒤쪽으로 제껴진다든지 혹은 위쪽으로 올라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 견갑면에서 벗어나는 동작을 할 때 어깨는 부담을 많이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스쿼트를 하실 때 바벨을 짊어지고 있는 동작은 어깨가 뒤로 어느 정도 제껴진 동작이고 그 자세는 견갑면에서 벗어난 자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자세에서는 우리 근육들이 자기의 역할을 충실하게 수행하지 못하고 부담을 받는 경우가 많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풀업이라든지 lat pulldown 같은 동작을 하실 때에도 견갑면을 유지하시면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중요한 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하게 설명드릴 개념이 이제 충돌이라는 개념입니다. 어깨가 부딪힌다. 어깨가 움직여야 되는데 그때 걸린다. 이런 표현으로 느끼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나 병원에 가게 되면 보통 아, 어깨가 아파서 갔는데 충돌이래 이렇게 들으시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이 충돌은 어떤 진단명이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증상들의 모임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조금 더 타당합니다. 물론 병원에서 공식적으로 나가는 진단명에 충돌 증후군이라는 게 있기는 한데 조금 더 이해를 하실 때 어깨에 올 수 있는 수많은 질병들이 이런 충돌 증상을 동반한다는 개념으로 알고 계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이런 충돌은 바깥쪽의 요인, 외부의 요인으로부터 충돌이 되는 외적 충돌과 본인의 신체 구조나 아니면은 개인의 성질에 따라서 달라지는 내적 충돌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부상은 급성 손상과 만성 과사용 부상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 살펴보셨듯이 어깨가 빠지는 것, 탈구는 대표적인 급성 손상입니다. 예를 들어서 점프를 뛰다가 착지를 한 다음에 바닥에 빙판에 부딪혀서 넘어지면서 어깨가 빠졌다. 이게 가장 대표적인 급성 손상의 형태의 탈구입니다. 하지만 이 탈구의 형태는 또 만성적인 탈구, 선천적인 탈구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 그 다음에 이 탈구가 생겼을 때 여기 이제 슬랩이라는 게 있는데 요게 관절 와순이 손상되는 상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까 고무링 설명을 드렸는데 어깨가 빠져나오게 되면서 그 고무링을 찢고 나오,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때 관절 와순의 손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바닥에 떨어지는 것처럼 넘어졌을 때 우리가 여기 튀어나온 지점을 짚어보시면 견봉과 쇄골이 만나는 지점, 견쇄관절이라고 하는데 이 견쇄관절에 손상이 올 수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근육의 파열이라든지 그리고 어, 이 말씀드렸던 인대나 관절 주머니, 뼈, 근육들을 이어주는 그 사이를 채워주는 우리 몸에서 결합 조직이라고 부르는 말랑말랑한 조직들이 손상이 되는 경우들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과사용 부상 중에서 말씀드리는 것이 대표적인 것이 어떤 무리한 사용에 의한 회전근개 힘줄이 나빠지는 회전근개 건병증이 가장 대표적인 것이고요. 앞에 급성 손상에서 말씀드렸던 슬랩, 이것도 한 번에 센 힘으로 빠져 찢어지게 되면 급성 손상에 들어가지만 장기간 조금씩 손상이 누적되는 형태로 나타나게 되면 만성 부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근막통증후군이라고 부르는 우리가 뭐 트리거 포인트라고도 하는데 근육을 눌렀을 때 아픈 지점, 사실 이 근막통 증후군이나 트리거 포인트라는 게 아직도 의학적으로는 논란이 많습니다. 이 근막통 증후군이나 트리거 포인트라는 것이 실제 존재하느냐부터 아직까지 논란이 되고 있어서 참고적인 개념 정도로 알아두시면 좋겠고, 공식적으로 입증이 돼 있는 바는 어떤 그 아까 말씀드린 어떤 근육을 눌렀을 때 통증이 있으면 안 된다. 그리고 그런 통증이 있는 지점을 우리가 이런 근막통 증후군에서 압통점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몸에 어떤 근육과 인대, 뼈들이 움직일 때 가운데서 완충작용 역할을 하는 점액낭 같은 조직, 이런 이름을 가진 조직들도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여기 물 찼다 그러는 것들 많이 들으시죠? 어, 어깨가 물이 차서 부었대, 염증이 생겼대. 이런 미끌미끌한 완충작용을 하는 조직들도 과도하게 압박력이나 미끄러진 힘, 전단력을 받게 되면 이런 염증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머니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깨 불안정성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앞에 이렇게 써놨는데 크게 보시면은 다친 겁니다. 이 아래 두 개는 많이 써서 생긴 불안정성, 그리고 가장 아래에 있는 거는 원래부터 유연한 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맨 위에 티유비에스라고 적어놓은 이 부분은 한마디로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바닥에 떨어졌을 때 어깨가 빠졌어, 이 상황이 이 티유비에스 상황입니다. 방카르트 손상이라는 말도 들어보셨을 텐데 이 손상은 관절 와순이 앞쪽에서 찢어진 것을 얘기를 합니다. 대부분 이런 상황에서는 수술이 필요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술을 하지 않고 통증이 가라앉더라도 이 관절 와순이라는 녀석은 대표적으로 우리 몸에서 재생이 잘 되지 않고 잘 아물지 않는 그런 조직에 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 대부분의 선수들이 다친 다음에 어깨 속 안쪽에서 아, 뭔지 모르게 어깨를 돌릴 때 불편하다라는 느낌으로 이것들을 가지게 됐고, 한 달, 두 달이 지나서도 아우, 속에서 뭔가 찝히면서 아프다 이런 느낌이 들 때 대부분 이런 관절 와순의 손상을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병원에서 엠알아이로 정밀 진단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회전근개 건병증에 대해서도 좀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특히 피겨 종목에서 페어 종목에서 어깨 파트너를 많이 들거나 하는 경우에 어깨를 과사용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빨간 부분을 근육이라고 합니다. 근육인데 특히 이거를 근복이라고 합니다. 실제 근육의 길이가 짧아지면서 힘을 쓰는 부분이고, 여기 하얀 부분, 근육이 뼈에 붙어서 힘을 전달할 수 있게 해주는 하얀 부분을 힘줄이라고 합니다. 힘이 전달되는 줄이라 그래서 힘줄이라고 부르고 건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아킬레스건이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힘줄이죠. 근육을 많이 사용하고 이 움직임이 원활, 그 어깨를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움직임이 원활하지 않아서 이 힘줄이 옆에 부분에 쓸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요 힘줄에 손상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힘줄의 모양이 이상해지는 것을 우리가 회전근개 건염이라고 부르는데, 사실 이 건염이라는 용어 자체도 논란이 좀 있습니다. 최근에는 회전근개 건병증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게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어깨를 구십 도 이상 올렸을 때 그때 팔을 올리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이 힘줄이 요 견봉이라는 부분 밑에서 찝히거나 혹은 힘을 많이 받아서 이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것들을 조금 더 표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회전근개 건병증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많이 쓰게 되면 더 잘 오게 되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외인성 그리고 내인성 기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인성 기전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힘줄이 좀 질기게 태어난 사람은 강할 것이고 힘줄이 약하게 얇게 태어난 사람은 더 잘 손상이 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우리 몸의 손상이 회복이 되는데 가장 중요한 혈액순환, 그래서 혈관이 분포가 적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고요. 상대적으로 혈관이 분포가 많이 돼 있는 사람은 상처가 더 잘 낫겠죠. 그리고 타고난 어떤 유전적인 소인들, 그리고 힘줄의 뭐 두께라든지 매끈해야 되는 힘줄이 좀 불규칙하게 생겼다. 요럴 때도 이런 건, 건병증들이 더 잘 생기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힘줄의 어떤 긴장도, 그리고 강직, 이 뻣뻣함이라고 부르죠. 이런 것들이 더 있을 때도 이런 병들이 잘 생깁니다. 그리고 힘줄을 구성하는 어떤 콜라겐이라는 그런 성분들이, 이게 제가 말씀드린 어떤 좀 더 질긴 사람, 연한 사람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외인성 기전, 바깥쪽에서 하는 기전은 눌리거나 밀리거나 하는 힘에 의해서 나타날 수가 있는데, 견봉하 아래쪽에서도 충돌할 수 있고요. 어깨 관절 자체에서도 충돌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사람의 뼈 모양 같은 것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어떤 흉근의 길이, 대흉근, 소흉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깨를 둘러싼 근육들이 얼마나 활성화되는가, 흉추의 자세나 움직임, 그리고 관절 주머니 자체의 길이라든지 늘어나는 정도, 그리고 회전근개 근육들이 얼마나 잘 활동을 하고 있는가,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내 힘줄에 손상을 가는 방향으로 만들게 되면 그때 건병증들이 생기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어깨의 과사용 부상입니다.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어, 헷갈리실 수 있는, 그리고 제가 실제 선수들과 진료를 보면서 어떤 개념을 정확하게 짚지 못하고 계시는 경우들이 많은 걸 봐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렸고, 여러분들이 어떤 트레이닝을 하시거나 훈련을 하시거나 경기를 하실 때 이 지식들을 기반으로 조금 더 본인의 운동 방법을 수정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이 부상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에 대해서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어깨 부상, 어떤 프로그램으로 해줘야 어깨 부상이 예방이 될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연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질이 좋은 연구들만을 뽑아서 쭉 분석을 해놓은 논문들을 몇 가지 소개를 시켜드리면, 여러 가지 관절의 가동 범위를 증가시키려는 프로그램들, 바깥쪽으로 돌리는 회전근들을 강화시키는 프로그램들, 어깨 근육 전체를 강화시키는 프로그램들, 그리고 흉추 쪽의 유연성 개선을 통해서 접근하는 프로그램들, 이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검증해 봤을 때 어깨가 다치지 않은, 어깨에 질병이 없는 일부 그룹에서만 효과가 있는 것으로 결론을 지었고, 전반적으로 뚜렷하게 아, 어떤 운동을 했을 때 이 상지 부상들이 예방이 확실하게 될 거다라는 그런 근거를 입증하는 데는 부족했습니다. 이게 십팔 년도에 나왔던 논문이고요. 이 연구를 업데이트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다시 출판이 또 됐습니다. 그래서 어깨를 외회전, 내회전을 포함하는 그런 회전 근력들을 강화시키고, 견갑골이라고 부르는 날개뼈가 움직이는 패턴을 정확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훈련을 통해서 잡아주면 그런 프로그램들이 부상 예방에 효과가 있고, 그리고 만들어 이제 연구가 추가적으로 많이 만들어진 그런 어깨 부상 방지 프로그램들이 어느 정도는 예방 효과가 있는 것 같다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온 연구를 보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어깨 부상 예방 프로그램 그럼 일곱 개를 모아서 그런 것들을 또 분석을 해봤는데 세 개 정도에서만 일부분 효과를 입증했고 나머지는 효과가 완벽하게 입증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도 최종적으로는 아, 어떤 프로그램을 하면 이런 어깨 부상들이 줄어들 것이다 라고 해서 결론을 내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좀 안타까운 부분이긴 하지만 여러분들께 어떤 프로그램을 하면 어깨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제시해드리고 싶었지만 여태까지의 과학적인 연구로서는 어떤 효율적인 어깨 운동 프로그램은 아직 정해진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종목의 이야기이긴 하지만 축구 같은 경우는 골키퍼들의 어깨 손상을 낮추기 위해서 일레븐 플러스 숄더 프로그램이라는 이런 프로토콜을 만들어서 연구를 하고 이것을 배포해서, 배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빙상에서도 이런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연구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께 사실 하체 부상보다는 상지의 부상이 중요성이 좀 떨어지고 대부분 경기 중이나 훈련 중에 외상 상황에서 발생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병원의 도움을 얻어야 되고 그 치료가 병원의 지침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게 됩니다. 하지만 어깨 과사용 부상, 특히 피겨 종목에서 회전근개 부상이라든지 충돌 증후군 등의 이런 내용들을 근력 운동 프로그램이나 일부분 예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음, 페어 종목에 특히 계시는 선수들께서는 어깨 보강 운동, 그리고 특히 저희 대표팀에서 지원을 받고 계시다 그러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원활하게 지원을 받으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 외적으로도 저희 의무위원회나 여러 연맹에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도움이 필요하신 부분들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같이 상의를 해서 여러 가지 도움을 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